자, 지금 저점에서 우리가 한 개가 추가가 지금 돼가 있습니다. 그 저점에서 우리가 추가를 한 개를 했던 이유는 지금 보면은 분홍선 아래 노랑선 아래죠. 일종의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그래서 저는 또 저점을 준다면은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저점에서 추가를 지금 대기시켜 놓고 있고요. 만일에 올라온다면은 한 개짜리는 첫 진입가에다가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포지션은 그렇게 돼가 있고요. 수급이 매도도 있고 매수도 있고, 매수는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여기가 지금 이렇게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첫 진입가에다가 익청을 합니다. 익청. 예, 첫 진입가에 자, 익청을, 예, 지금 보다시피 지금 분홍선, 노랑선 아래니까 쌍매수존이죠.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추가한 것은 익청을 했습니다. 우리가 기대했던 대로 지금 고점에 다 왔죠. 예, 이렇게 그 수급을 보고 수급을 알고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고점을 돌파할 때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이제 고점에서 자, 익청을, 자, 익청이 되느냐? 자, 다 왔죠. 고점을. 예, 고점을 다 왔습니다. 그러면은 왜 고점 돌파, 고점을 온다라고 받느냐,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죠. 예, 그것은 진폭입니다. 진폭. 지금 진폭이 1.30이니까 오면은, 올라가면은 고점을 뚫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오늘이 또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오늘 이 진폭으로 장이 끝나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고점 갈 수도 있고 저점 갈 수도 있고 아직은 진폭이 다 열렸다 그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올라온다면은 고점을 뚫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지금 고점에다가 받쳐놓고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제 진입자리를 어떻게 잡았느냐, 진입자리가 우리가 매수로 진입할 때는 거기가 쌍매수존이죠. 쌍매수존, 수급 매수의 매수존, 그리고 분홍, 노랑 두 개 선 아래에 지수가 있을 때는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죠. 예, 이거저거 따질 거 없어요. 쌍매수존은 무조건 일단 진입을 해 놓고 봐야 됩니다. 예, 자, 여기서 자, 2층이 예, 그렇게 해서 고점 돌파 시에 익청을 했습니다. 자, 27만 7천원. 자, 이렇게 우리가 고점을 돌파 시에 익청을 했습니다. 예. 자, 그 근거는 요거죠. 이렇게 분홍선 아래 여기가 매수존이죠. 매수존. 예, 요 매수존이 어떤 매수존이냐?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다. 요것은 수급 매수의 매수존. 수급 매수의 매수존. 그래서 고점을 넘겨서 익청을 했습니다. 참 장시간 동안에 우리가 끈질기게 해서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를 놓친 건 아쉬웠지만서도 요 저점은 쌍매수존이죠. 예, 그래서 저점에서 자, 우리가 매수를 했고요. 요거는 좀 올라오는 대로 일단 익청을 하기로 하고요. 자, 저점에서 지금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저점에서 쌍매수존을 보고 진입을 했는데요. 수급 매수도 있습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 쌍매수존. 예. 자, 요거는 뭐 올라오는 대로 지금 시간이 2시 16분이니까 올라오는 대로 그냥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조금 더 봐도 돼요. 올라가면은 노란 선 위로, 하얀 선 위로, 더 많이 올라가면은 저 위에 분홍선 위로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자, 올려주는 대로 일단 익청을 하겠습니다. 우리 진입이 최저점이었네요. 예. 그 고점에서 매도가 나와 있었는데 그거 좀 못한 거는 좀 아쉽죠. 오늘도. 자, 우리가 자, 최저점에서 진입해 가지고 자, 여기서 2층, 자, 2층, 예, 그렇게 해서 2층을 했습니다. 자, 37만 2천원 이렇게 수익을 갖다가 누적을 시킵니다. 자, 그거는 지금 보면은 분홍, 요 하얀 선, 그 다음 노랑, 지금 요 아래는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예, 쌍매수존.
아, 예, 황금나라님. 예. 또 쌍매수존이죠. 그리고 여기 또 수급도 매수가 있습니다. 수급이 매수도 있고. 그래서 저점 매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저점 매수를 해가지고요. 지금 뭐 장이 원체 눌려져 있으니까 뭐 이렇게 뭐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거보다 수익을 줄 때 챙기면은 됩니다. 예, 뭐 이제 시간이 이제 그러니까 다시 진입하기는 그렇고, 자, 오늘 요걸로 국선을 갖다 마감하도록 하고요. 37만 2천원으로 수익을 마감합니다. 자, 부랴부랴 지금 계좌를 갖다가 열어가지고 고점에서 매도로 진입을 했는데요. 쌍매도존이죠. 쌍매도존. 예, 운동하고 와서 딱 금에 앉자마자 보니까 쌍매도존이더라고요. 그래서 막 급히 그냥 로그인하고 해가지고 계좌를 열어가지고 지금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녹색, 파랑 요 두 개 선 위에 지수가 있을 때를 우리가 쌍매도존이라 그러죠. 예, 쌍매도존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죠. 예, 수익이 바로 쭉쭉 나고 있습니다. 아무리 시간을 끌어도 수급대로 빠지게 돼가 있습니다. 요거 빠지면 내가 좀 많이 빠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왜? 우리가 쌍매도존은 최고점에서 진입한 거거든요. 그래 조금 더 수익을 내자고요. 이거 빠지면 이제 녹색선 아래로까지도 빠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최고점에서 우리가 진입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수익이 나도 좀 크게 난다. 크게 난다. 그걸 오늘 누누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뭐 매틱에 짧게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안 돼요. 지금 조금 더 갖고 있으면 요거는 좀 더 빠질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 일단 2층하고 또 다시 또 저 위에 고점에서 다시 한번 기다려 봅니다. 만약에 요거 소탐 대실이 될 수 있어요. 소탐 대실이 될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2층을 했습니다. 자, 33만 8천원. 아주 정확하죠? 예. 지금 보면은 여기에 파랑, 녹색, 요 위가 뭐예요? 쌍매도존이죠. 쌍매도, 쌍이라는 건 두 개. 녹색과 파랑 위에 두 개 선 위에 있단 말입니다. 쌍매도존. 쌍매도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다. 무조건 진입, 무조건. 조건이 없어. 무조건. 무조건.
조건이 없단 말입니다. 무조건 진입이다. 요것이 쌍매도존이죠. 그 위력을 잘 보고 있죠. 요것이 빠지면은 파랑 녹색 아래로 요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을 크게 내라 그랬어요. 조금 그 매틱에 연연하지 말고 이럴 때 수익을 크게 내는, 크게 내시기 바랍니다. 크게. 저는 요 고점을 다시 한번 기다려 가지고 또 다시 한번 장을 갖다가 조율하겠습니다.